자, 삼십팔 번부터 선생님 설명을 할 건데, 그 선생님 문제를 풀어주지 않을 거야. 그 어떻게 푸는지 그 개념만 설명할 테니까 영원이가 한번 다시 잘 생각을 해가지고 풀어보고 어, 선생님하고 확인을 받고 안 되는 건 다시 한번 보자. 알았죠? 그래서 어떤 개념인지 선생님하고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삼십팔 번부터 한번 보자. 음, 삼십팔 번부터 보도록 해봅시다. 자, 삼십팔 번을 보면은 유리함수 성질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다. 자, y는 이런 유리함수가 있대요. 음. 자, 점근선 물어봤고, 자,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사 사분면 지나냐 물어봤고, k 값이 커질수록, 요 값이 커질수록 함수의 그래프와 y축과의 교점은 x 뭐 작아지냐, 이 값이 커지면 어떻게 되는지를 물어봤어. 자, 먼저 점근선부터 한번 우리가 찬찬히 한번 보자. 우리가 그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그래, 유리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y는 어, x 마이너스 p에 k 더하기 q꼴이다, 이렇게 배웠어. 그치? 그래서 점근선은, 우리가 말하는 점근선은 x는 p 하고 y는 q다. 여기 있는 거 요거는 좀 암기해야겠죠? 지금은. 그 그래프를 보면은 x축, y축 이렇게 해서, 자, p, q가 양수라는 가정하에서 한번 그려볼게. 여기가 p다. 여기가 p고, 자, 여기가 q예요. 자, 그러면은 점근선의 방정식은 이제 요걸 가지고 하면 할 수 있겠고, 자, 이제 이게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보면 이 k가 양수면은 어디에다 그려요? 여기다 그리고 요쪽에다 그리죠. 자, k가 양수일 때만 선생님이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볼게. K가 양수일 때는 이쪽에 그리고 이쪽에 그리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이쪽에는 과감하게 그릴 수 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쪽이야. 여기는 도대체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이렇게 되면 여기 삼, 사분면, 여기는 삼, 사분면은 지나지 않죠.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안 되고 또 이렇게 될 수도 있어. 이때는 삼, 사분면을 지나게 되지, 그지? 그러면 도대체 이 둘 중에 누구냐? 이 삼, 사분면을 지나냐 안 지나냐? 이건 어떻게 따져줘? 누굴 보고? 여기 있는 y절편. 음. 여기는 y절편.
여기는 y절편 얘를 보고 따져주는 거죠. 그림을 보고 암기하는 게 아니야. 그림을 보고 따져준다는 얘기죠. y절편이 영보다 크면 뭐예요? 얘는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겠고 y절편이 어, 밑에 있어. 음수면 삼, 사분면을 지난다는 뜻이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 여기서는 뭐야? 삼, 사분면을 지난지 안, 안 지난지는 어떻게 알 수 있다? 이 녀석 y절편을 보면 돼요. y절편 어떻게 구해요? y절편은 x에다가 영을 대입해보면 알 수가 있죠. 그치? 자, 요 문제는 달라요. 선생님 개념만 설명하는 거야. 얘랑 전혀 다르다. 이걸 이용해서 풀란 얘기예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또 보자. 음, K 값이 커질수록 뭐 이렇게 되는데 이 값이 커질수록 우리는 어떻게 외웠어요? 요 점근선의 교점에서 점점 얘네들이 멀어진다고 배웠어요. 그죠? 근데 이게 점점 멀어지면은 봐봐요. 이 상황에서 K 값이 점점 커지면 이게 멀어지죠? 이게 멀어지면 점점 어떻게 돼요? Y축은, Y절편은 점점 작아지네요. 요 그림에선. 얘랑 다르다 그랬어요. 자, 개념을 설, 설, 설명하고 나 개념을. 됐니? 자, 그래서 요 개념을 이용해서 여기에 문제 한번 적용해 봅시다. 자, 다음. 자, 다음은 삼십구 번을 한번 보자. 삼십구 번. 자, 삼십구 번을 보면 유리함수 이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자, 우리가 여기 유리함수 보면은 일단 한번 써보자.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유리함수 얘를 뭐 표준형으로 고쳐야 된다. 어, 그냥 선생님 고치기만 한번 해볼게. 자, 고치기만 한번 해보면 y는 어떻게 돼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오를 엑스 마이너스 일 몇 번 들어가는지 봐야 돼. 일 창의 개수를 따져주면 돼요. 세 번까지 들어가죠. 삼 엑스가 만들어지면 된다는 얘기야. 세 번, 삼을 곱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삼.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되겠지. 여기까지 표준형으로 꼭 고쳐줘서 우리가 유리함수 그래프를 본다는 얘기야. 그럼 점근선하고 뭐 삼, 사분면 지나지 않는데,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 음. 자, 얘는 무슨 뜻이냐면 x축, y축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점근선이 x는 일하고 y는 삼이 있죠.
자, 이렇게 삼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얘는 음수니까 그래프가 얘 대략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아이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이건 너무 못 그렸다. 다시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자, 그런데 얘는 이 그래프는 선대칭이에요. 어느 선대칭이냐면 보자 한번. 어, 여기 보이니 점? 이게 뭐죠? 점근선의 교점이지? 이 점근선의 교점은 일 콤마 삼이에요. 자, 얘는 일 콤마 삼이고, 자, 그러면 얘는 어느 선대칭이면 한번 그려, 그어보면 한번 요런 직선이 될 거야. 으악! 다시 그리자. 이건 아니다. 이걸 선생님이 기술이 없어서, 아, 이것도 아닌데. 야, 이거 어떻게 하지? 다시 요, 요걸 지나야 돼. 요걸 지나서 이렇게. 야, 이거는 좀 봐주자. 자, 이런 직선이 되죠. 이 직선은 어떤 직선이에요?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에요. 기울기가 일이고 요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요. 즉 y는 기울기 일이니까 x에 요 점을 지나니까 x 더하기 음, 이가 되네. 요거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근데 또 하나의 대칭이 더 있어요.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야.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럼 얘는 y는 어, 뭐가 돼요? 마이너스 x. 자, 여기다 일 넣으면은 어, 삼 돼야 되니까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죠. 어, 이 두 개의 직선에 대해서 어, 이 유리함수는 서로 대칭이에요. 자, 이 두 개의 직선 다시 한번 요점 정리하자. 뭐야? 점근선에 누구를 지나요? 점근선의 교점을 지난다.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일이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됐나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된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 디귿을 내가 답을 안 구해준다 그랬는데 답을 구해줬네요. 디귿이 아니네요. 그쵸? 어. 선생님 뭐 계산 실수했으면 디귿이 답인데 어, 디귿이 답이 아니다. 알았죠? 음. 자, 그렇게 해서 삼십구 번은 됐고, 다음은 어디 한번 봅시다. 다음은 몇 번이에요? 사십 번 한번 또 보자. 자, 사십 번을 볼게. 좌표 평면 점 P 영 콤마 삼과 곡선 y는 x분의 팔 더하기 삼이 있대. 점 Q가 이 곡선 위를 움직일 때 피큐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그림을 통해서 한번 이해만 한번 해보고 선생님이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개념을 말해줄게.
축, Y축. 자, x분의 팔 더하기 삼이니까 점근선은 여기 삼이 있겠네. 여기 삼에 있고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이렇게. 자, 영 콤마 삼은 여기 있죠. 여기가 점 P네요. 그지? 어, 점 Q가 이 곡선 위로 움직이는데 피큐면 어, 요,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지? 요 길이의 어, 최소값을 구하여라. 그런 문제지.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 움직이는 점 Q는, 이 P는 정점이죠. 움직이지 않아요. Q가 동점이지. 우리가 동점을 보통 문자로 놓는다. 기억해요. 동점을 문자로 놓는다. 그래서 이 동점을 얘를 뭐라고 놓을까? 그래, A, A분의 팔 더하기 삼이라고 하자. 그러면 우리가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할 수 있잖아. 루트에 어떻게 되니? A 빼기 사, 아, 이제 틀렸잖아. 이 영 콤마 삼이잖아요. 그쵸? A 빼기 영의 제곱 더하기 A분의 팔 더하기 삼 빼기 삼의 제곱 이렇게 되지. 그러면 다시 한번 써보면 루트에 A 제곱 더하기 A분의 팔의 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여기서 선생님이 설명만 할 거야. 자, 우리가 이거 최대 최, 최소값 구하래죠. 그럼 우리가 자, 최대 최소를 구하래. 그럼 기본적으로는 뭐 하냐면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그래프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어, 이 차 함수, 이 차 함수가 될 수도 있고요. 얘는 이 차 함수가 아니죠. 근데 이 차 함수면 이 차 함수 그래프가 하면 되고, 삼 차 함수도 그래프 하면 돼요. 사 차 함수도 마찬가지고, 극값, 극대 극소값 알아봐서 구하면 된다. 알았니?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참고로 하나 더, 참고가 아니죠. 여기에서 하나 더 나가야 될 게 뭐냐면, 자, 반드시 기억하는 거, 산술기하 꼭 기억해야 돼. 이 문제는 산술기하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산술기하 선생님이 그 내용만 적고, 어, 영원히 네가 한번 풀어봐. 자, 어떻게 되냐면 A도 영보다 크고 B도 영보다 클 때, 둘 다 영보다 클 때 산술기하가 적용돼요. A 더하기 B보다 크거나 같다. 어, 이 루트 에이비보다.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A하고 B하고 같을 때 성립한다. 자, 그래서 요 산술기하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한다. 봐봐. 요 안에 있는 것만 보면 되는데 A제곱이잖아. A제곱은 어때요? 영보다 크잖아요. 음, 선생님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왜냐하면 A는 영이 될 수 없어. 점근선에 여기 X는 영이 딱 안 되잖아. A가 영이면 안 되죠? 얘는 영이면 아니다. 영이 아니다. 얘는 당연히 영보다 크고요. 그치? 그러니까 이거 둘을 산술기하를 하면 답이 해결이 돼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해결을 해봐요. 요 밑에 또 비슷한 게 또 있던 것 같은데 또 보자. 자, 사십일 번.
자, 사십일 번을 보면은 어, 그림을 그려서 우리가 한번 이해 한번 해보고 어떻게 계산, 어떻게 뭐 접근이 되는지 한번 관찰해 봅시다. X축, Y축. X, X가 영보다 클 때는 X분의 삼이래. 그러면 그래프 한번 이렇게 되겠죠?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X분의 십이래. 여기 십이는 어, 삼보다 크니까 이게 원점에서 더 멀어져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그지? 응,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그리고 y는 마이너스 x가 있대. 이걸 내가 잘 못 그리겠는데. 자, 얘가 y는 마이너스 x가 있어요. 어, y는 에프엑스 그래프 위에 점 p를 지나고, 여기 p가 있다고 하자. P를 지나고 x축의 수직인 직선이 여기서 이렇게 수직을 내렸어. 이거는 삐뚤어졌네. 다시 수직을 이렇게 내렸어요. <laughs> 이건 구부러졌네. 다시. 자, 으이씨, 됐다. 자, 이 점 P를 지나고 X, 여기가 Q래. 여기가 문제가 어, Q를 지나고 이번에는 Y축의 수직인 직선이 X축의 수직인 직선이 Q, Q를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이니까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아이고, 뭐 이렇게 비뚤어졌지? 자, 다시. 자, 한 번만 더. 됐어. 자, 이렇게 Q에서 어, 이 직선 여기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하죠. 그랬을 때 어, 피큐와 큐알의 길이이고, 자, 피큐 곱하기 큐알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네요. 음. 자, 그럼 보자. 음, 일단 우리가 기준이 있어야겠는데 이 P점부터, P점부터 시작했으니까 P를 기준으로 한번 써보자. 자, 여기를 우리가 움직이니까 여기를 A, 어, A분의 어, 삼이라고 쓸 수가 있네요. 그치? 그러면 Q점의 좌표는 A, X좌표가 똑같은 거야? 그죠? X좌표가 똑같으니까 여기는 A가 되겠죠? 어, Y좌표는 마이너스 A가 되겠네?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는 점이니까. 그러면 이 아래의 점은 Y좌표가 똑같아요. 마이너스 A로. 그지? 그러면은 여기가 어, 마이너스 A가 되겠네? 그러면은 X좌표는 뭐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A분의 십이가 되겠니? 아니죠.
마이너스 a가 되니까 어, 그죠. 마이너스 a분의 십이가 되죠. 대입해보세요 한번. 자, y에다 a를 넣으면 a는 마이너스 a는 십이분의 아이고 x분의 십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a분의 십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이번엔 피큐 요 길이는 어떻게 돼요? x축의 수직인 거, y축의 평행이니까 a 빼기 삼, a 빼기에다 요걸 빼면 되는 거죠. 피큐는 뭐가 돼요? a분의 삼 더하기 a가 돼요. 큐알 요 길이는 뭐가 되니? 여기는 x좌표에서 여기는 x좌표를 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a 더하기 a분의 십이가 돼요. 그러니까 이거 곱하면 되는데 이제 여기서 뭐 하냐? 아까 전에 선생님 산술기하를 쓰라 그랬죠? 아, 산술기하 쓰라 그랬죠가 아니고 산술기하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산술기하를 이용해서 풀어보면 돼요. 그렇게 해서 산술기하 이용해서 풀어보면 이 문제도 아마 답이 나올 거예요. 다음 보자. 사십이 번. 자, 그림과 같이 y는 x분의 일 빼기 이 뭐 이런 그래프가 있네요. 여기 어, 점 P에서 이 함수의 그래프의 두 점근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큐알이라고 하고 점근선의 교점을 S라고 할 때 피알에스큐 이걸 하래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에 뭐가 있어요? P가 있어. 그러면 여기서 어, 이렇게 내렸어. 그럼 여기가 Q야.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내렸어. R이야. 여기가 S고. 그러니까 결국 이 사각형 보이죠? 어. 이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세요. 어, 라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건도 선생님이 그냥 얘기만 할게. 자, 여기서 요 P점은 뭐예요? A, A 빼기 일분의 이 더하기 이죠. 그러면 R도 이걸 이용해서 아까 전처럼 사십일 번과 아주 유사한 문제네. R도 P의 점을 이용해서 R을 찾아. 그리고 Q도 찾아. S는 일, 이죠. 그래서 둘레 더해요. 그러면 결국에 또 뭘 이용한다? 어, 산술 기하를 이용하면은 되는 문제야. 알겠죠? 근데 원래는 시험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산술기하 선생님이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렇게 도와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아, 영원이가 아, 이럴 때는 산술기하를 쓰는구나 이렇게 가슴속에 깊이 알아두면 돼요. 어.